자, 이 그림의 제목은 나는 더러움이다. 존재의 수치를 그린 거예요. 자기 존재의 수치를 인정을 못해. 왜? 더럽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비열하게 남을 이겨먹으려고 할 때마다. 살다 보면 뒤통수 안 칠 수 없을 때가 있거든, 애고들은. 그리고 내가 갖고 싶어서 교묘하게 내가 갖고 이럴 때마다 막, 어, 난 더러운 인간이지. 나는 이렇게 남을 생각을 안 해. 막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계속 시비를 걸죠. 그래서 나를 정말 더럽고 나쁜 사람이라고 자꾸 생각하게 돼요. 수치 주니까. 그걸 투명하게 말하면, 야, 내가 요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되는데 막 자기 수치 주면서 자기의 수치를 이렇게 이렇게 까발리지를 못해. 그래서 숨겨서 점점점 더럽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서 자기 존재가 너무 수치스럽게 느껴지는 거야. 어떨 때는 이렇게 막 피비린내난 잔인성에 사기 있을 때 너 더러운 인간이야 그렇게 미움을 써? 어떨 때는 이렇게 두려움에 덜덜 떠는 나를 보고 아우 창피해라 넌 겁쟁이지? 하면서 또 수치스럽다고 하고, 어떨 때는 이렇게 황금을 취하고 이렇게 냉정한 살기로 막 버리고 막 이럴 때, 그리고 막 좌충우돌하면서 막 이렇게 살면서 온갖 일을 겪으면서 이렇게 자기는 더럽다는 마음이 강해지고 그게 진짜처럼 믿어져요. 그래서 이 그림은 존재의 수치를 인정해. 괜찮아. 이 세상에 본시 더러운 거고 더러움 속에서 아니 더러운 그 응? 인분을 먹고 꽃이 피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생명이 탄생하는 거예요. 그걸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더러움과 존재의 수치를 인정해주는 그림이에요. 많이 올라오지만 또 분리하고 인정해줘요. 그래서 굉장히 수치스럽고 더러운 마음이 올라오면서 동시에 거기서 아름다움을 보게 되고 치유되는 그림이에요. 나는 더러움이다. 존재의 수치가 크고 더럽다는 마음이 너무 커서 구역질 난다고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하고 하는 아가들은 이 그림을 통해서 치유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